지금부터 기아자동차 지부 이십구 대 임원선거 지부장 후보들과 정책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저는 기아자동차 이십구 대 임원선거 정책토론회 진행을 맡은 선거관리위원장 방극환입니다. 토론회는 후보별 기조 발언 및 공약 설명, 선관위 공식 질의, 상호 지명 토론 순으로 진행되며 순서는 기합의된 순으로 진행하고 정책 토론회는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후보별 기조 발언 및 공약 설명입니다. 이 내용은 동영상 유세로 대체하겠습니다. 발언 시간을 넘길 시 마이크는 자동으로 꺼지며 끝나기 십 초 전 팻말로 알려드립니다. 그럼 기호 이 번 강성호 후보님부터 삼 분 이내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사측을 압도하는 강력한 노동조합 건설, 이십육 년 정년 연장 즉시 시행, 미래시대 고용안정 완전 쟁취, 기호 이 번 지부장 후보 강성호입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회사의 눈부신 도약과 성장의 주역은 바로 조합원 동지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회사가 잘 나갈 때 노동조합은 백 년 앞을 내다보는 고용안정과 안정적인 임금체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호 이 번 강성호는 이만 육천 조합원 동지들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본골 쇄신할 것을 다짐하며 미래비전 정책 실천 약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룹사 십만 투쟁으로 정년 연장과 주 사 점 오 일제를 쟁취하겠습니다. 정년 연장 법제화 기다릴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사항인 정년 연장 법제화가 언론 뉴스를 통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연내 법제화는 이미 물 건너갔고 노동자들을 향한 희망 고문으로 사회 대전환 시도를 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기아 노동조합은 선배 동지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투쟁의 역사입니다. 아이엠에프 위기와 부도위기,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선배 동지들은 회사를 살리기 위해 가족의 생계비마저 회사에 헌납하며 위기 속에 기아를 살려냈습니다. 육십육 년생 선배 동지들께서 천팔백십삼 명이 퇴직을 앞두고 계십니다. 위기 속에 기아를 살려낸 주역이 정년 연장 해야 하는 이유가 아닙니까?
정치권만 기다려서 쟁취할 수 없습니다. 기호 이 번 강성호가 그룹사 십만 공동투쟁으로 주간 연속 위기들을 완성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십육 년 정년연장 즉시 시행, 베테랑 꼬리표 삭제, 주 사 점 오일제 금요일 격주 휴무 시대를 열겠습니다. 더 이상 외주화는 없습니다. 삼 개 공자 두 개 부분의 고용 안정을 위하여 총력 투쟁하겠습니다. 백 년 앞을 내다보는 안정적인 임금 체계를 완성하겠습니다. 최대 실적에 걸맞는 살맛 나는 복지의 지속성을 만들어 최강복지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중임금제 철폐와 성과연동제를 폐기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노동조합은 당당하게 투쟁하는 노동조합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양대종을 상대로 강고한 투쟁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측에게 당당한 후보, 강력한 투쟁력을 바탕으로 쌀 줄 아는 후보, 기호 이 번 지부장 후보 강성호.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삼 번 정찬남 후보님 삼 분 이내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만 칠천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현장의 힘은 끝까지 간다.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 기호 삼 번 지부장 후보 정찬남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회사는 매년 최대의 성과를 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과의 주역인 조합원들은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자기 몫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동지들, 언제까지 회사의 이익을 위해 조합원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노동조합을 두고만 보실 겁니까? 언제까지 거짓 선동에 속아 우리의 소중한 단협이 계약되는 것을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이 세우려는 노동조합은 조합원의 뜻과 요구를 온몸으로 받들어 회사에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노동조합, 양보와 타협보다는 당당하게 투쟁을 선언할 수 있는 노동조합, 그런 노동조합을 세우기 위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동지들, 기호 삼 번 현장의 힘은 화성공장에서 육 년이란 긴 세월 동안 통상임금 정상화와 공정한 성과 분배, 그리고 정년 연장을 전면에 걸고 매일같이 출퇴근 선전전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양재동 본사 앞에서, 법원 앞에서 이백 회가 넘는 피켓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동지들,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각 후보 진영에서 내걸고 있는 공약사항은 선언하고 주장한다고 해서 지킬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노동조합의 집행은 의지만 가지고 할 수 있는 내용도 아닙니다. 투쟁해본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투쟁해본 경험이 있어야 본인이 내걸었던 공약사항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은 두 번의 구속수감과 수십 번의 고소고발, 수십억의 손배소를 맞고도 회사를 상대로 한 투쟁 피하지 않았습니다. 동지들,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리겠습니다. 회사의 이익을 위해 조합원에게 희생을 강요했던 자들이, 그 세력들이 또다시 집행 권력을 잡게 해서는 안 됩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을 선택해 주십시오. 동지들의 선택이 정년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동지들의 선택이 이중임금제와 성과연동제를 폐지할 수 있습니다. 동지들의 선택이 후퇴된 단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일 번 최종석 후보님 삼 분 이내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호 일 번 지부장후보 최종석입니다. 지난 육 년의 모든 시간을 끊어내고 조합원을 위한 노동조합을 다시 세우기 위해 이십팔 대를 선택해 주신 동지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노동조합다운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 이 년 동안 현장을 직접 뛰며 동지들과 끊임없이 소통했습니다. 외부 회계감사 도입, 조합비 일 퍼센트 인하, 단체협약 단 한 조항도 후퇴 없는 집행을 하며 노동조합 혁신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조합비는 투명하게 단 한 점의 의혹도 없도록 집행했습니다. 조합원의 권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켜야 한다는 그 원칙에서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변화의 시작을 넘어 완성의 이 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호 일 번 최종석에게 개혁과 혁신을 완성할 기회를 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미 경험했습니다. 이합 집산 조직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연합 집행부의 조합비 횡령, 차량 삼 종 세트 단체협약 반납, 그 치욕을 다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기호 일 번 단일대오 약속을 지킨 이 년, 검증된 이 년, 이제 그 길을 더 강하게 이어가야 합니다.
연속 집행으로 사측과 당당히 협상하고 필요하면 강하게 투쟁하며 조합원의 고용, 복지, 안전, 임금을 지켜내겠습니다. 불안감 운치로 유지되던 베테랑 제도는 반드시 고리를 끊고 현실적 정년 연장 이십육 년 선시행하겠습니다. 해외 생산 확대를 막아내고 국내 생산 비율제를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고용 안정을 위해 배터리, 피모듈, 신사업을 반드시 공장 내 전개시키겠습니다. 산업전환 에이아이 시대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미래 고용위원회를 신설하고 노동자 중심이 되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안전한 현장을 위해 분기별 안전점검, 노후 설비 교체를 강력히 추진하고 임금 체계는 단순화하며 기본급은 더 강하게 만들겠습니다. 대의원대회는 숙박대대 및 찬반 표결 포함 올 이내에 종결하고 근태는 규칙은 원칙대로 적용하겠습니다. 의사결정은 백 퍼센트 모바일 투표로 진행해 조작, 의혹을 원천 차단하겠습니다. 지난 이 년 실천으로 증명한 사람, 약속을 지킨 사람, 기호 일 번 최동석에게 결정이 노동조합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기호 일 번 진짜 노동조합 완성하기 위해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음은 선관위 공식 질의입니다. 당선 후 노동, 기아자동차 노동조합의 발전 방향에 대한 후보들의 생각을 이 분 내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호 이 번 강성호 후보부터 이 분 내로 답변 바랍니다.
예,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조합 발전 방향에 대한 기호 이 번 지부장 후보 강성호 답변 드리겠습니다. 노동조합 발전을 위한 첫걸음은 나눔과 연대의 정신으로 동지들의 큰 힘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라 선배 동지들께 배웠으며 현장에서 실천하며 노동조합 발전을 위해 발로 뛰며 최선을 다해 조합 동지들과 함께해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기아 노동조합 운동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활동가 동지들의 경쟁을 통한 동방 성장은 사라지고 오직 날선 비판의 정쟁으로 그들만의 리그로 전략하여 조합원 동지로부터 노동조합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해야 할 것은 사측입니다. 단결하는 노동자는 패배하지 않는다는 노래 가사처럼 노동조합 발전을 위해서는 조합원 동지들께서 노동조합을 믿고 활동가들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조 발전의 원동력은 상직 간부들입니다. 강력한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 간부 역량을 키우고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 집행부의 임기는 이 년이라는 짧은 기간인 만큼 노동조합 집행부 임기가 바뀌어도 지속적인 과제를 해결하고 사측에 대응하는 전문 상직 간부를 양성해야 합니다. 사측은 지속적이고 끈질기게 현장을 유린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전문화된 인원과 지식을 축적하고 자료를 유지 보관하여 이십팔 대까지 쌓아온 노동조합의 역사가 계승되고 더 미래까지 준비하는 노동조합을 기호 이 번 강성호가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삼 번 정찬남 후보님 이 분 내로 답변 바랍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깨끗한 노동조합, 투쟁하는 노동조합 만들겠습니다. 기호 동지들 반갑습니다. 깨끗한 노동조합, 투쟁하는 노동조합 만들겠습니다. 기호 삼 번 지부장 후보 정찬남입니다. 동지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조합비 횡령으로 인한 조합비 인하가 대의원대회에서 부결됐을 때 현장의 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호 삼 번 현장의 힘은 화성공장을 시작으로 소하리 광주공장을 뛰어다니며 전체 조합원을 상대로 조합비 인하 서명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일만 명이 넘는 조합원 서명을 받아 조합원 총회를 성사시켰습니다. 그리고 조합비를 인하했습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은 노동조합의 혁신을 통해 노동조합의 발전 방향을 찾겠습니다. 첫째, 투쟁하는 노동조합 만들겠습니다. 언젠가부터 노동조합이 주관하는 집회와 투쟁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임단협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출정식 한번 하지 않습니다. 투쟁하는 노동조합 만들겠습니다. 둘째, 일 년에 백사십억이나 되는 조합비를, 조합비 사용 내역을 조합원이 원하면 언제든지 볼 수 있게 공개하겠습니다. 셋째, 모든 전환 배치는 투명하게 공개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집행 권력의 힘으로 자기 사람 순번 정해놓고 편한 부서로 빼주는 전환 배치 하지 않겠습니다. 넷째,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대의원 대회 대리 서명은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의원 대회 장기화를 막기 위해 무조건 일주일 안에 대의원 대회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일 번 최종석 후보님 이 분 내로 답변 바랍니다.
예, 기호 일 번 최종석입니다. 저는 이 년간 화성 지회장을 하면서 현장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선배 동지들도 만나고 후배 동지들도 만나고 저와 비슷한 또래 조합원들도 만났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분열되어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과 서로 바라보는 시각 차이가 너무 큽니다. 다시 지부장이 되면 현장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을 좁혀내고 우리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하나로 모아내는 그런 집단 지성을 발휘하는 기아자동차 노동조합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파업을 해도 힘있게 파업을 하고 사측과 싸워도 힘있게 싸울 수 있습니다. 지금 민주노총, 금속노조, 기아차 지부는 전부 다 따로 놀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대정부 투쟁을 하지만 모든 사업장들이 제대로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활동가들이 제대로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힘이 분명 바꿀 수 있지만 우리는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금속노조 선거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현장의 금속노조 위원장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정말 투표다운 투표가 진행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체질 개선을 하지, 하지 못하고서는 기아자동차 노동자 미래 발전이 없습니다. 산업전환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알고 있지만 활동가들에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놈이 그놈이라 너희들끼리 다 해먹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호 일 번은 단일 집행입니다. 이번 이십구 대에서 한 번도 연대연합을 하지 않았습니다. 선거 나오기 위해서 이합집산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든 모순들을 끊어내는 그런 이십구 대를 만들어내고 현장에 직접 들어가서 조합원들이랑 함께 싸우고 숨쉬는 그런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후보님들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상호 자유 지명 토론 시간입니다. 방식은 각 후보별 오 분이 주어지며 질의자 이외 후보님께서는 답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호 이 번 강성호 후보님부터 질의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기호 이 번 지부장 후보 강성호 및 선대본은 이십구 대 임원선거 클린 선거를 약속드립니다. 기호 이 번 진영에서 티셔츠 비리 관련 단 한 명의 회원이라도 연루돼 있다면 지금 즉시 총사퇴를 선언합니다.
이 년 전 이십팔 대 임원선거를 기억하십니까? 이십칠 대 집행부 상직 간부 중 부도덕한 행위로 활동가의 양심을 팔아먹은 티셔츠 비리 행위는 조합원 동지로부터 노동조합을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십팔 대 임원선거 당시 화성 지회장 후보로 출마하여 온몸으로 조합원 동지들의 냉철한 평가를 받았지만 조합원 동지들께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하지 않았다 하여 공동집행부 비리행위자가 기호 이 번 진영과 상관없다 하여 공동집행의 책임은 반드시 져야 하는 게 활동가의 양심이고 선배 동지들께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로 조합원 동지들께 다가섰습니다. 또한 민주현장 의견그룹 중앙회장을 맡으면서 제조직 신문과 선전물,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장 표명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합원 동지들께 다가섰습니다. 함께 후보로 출마하신 최종석, 정찬남 후보 동지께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티셔츠 비리 관련 기호 이 번 진영과 아무도 연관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대연대에서 진상조사는 이미 끝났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들, 기호 이 번 강성호가 약속드립니다. 집행을 하게 되면 이 년간 조합원 동지들을 위해서 발로 뛰며 헌신하는 사업에만 몰두하겠습니다. 이권 개입 그리고 노동조합을 망치는 비리행위는 기호 이 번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연대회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아노동조합의 대연대회는 어떻습니까? 육십삼 년차 대연대회가 개월수로만 사 개월이 넘는 시간을 소비했습니다. 오직 사측을 비호하기 위해 대연대회를 마치 끌고 가는 이런 대연대회는 사실상 기아노동조합이 변별력 없어지고 노동조합이 노동조합답게 교섭을 하지 못해 현대차 따라하기를 하는 행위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부장 된다면 대연대회를 현대차 지부처럼 회의 규정대로 오 일 이내로 완료하겠습니다. 대연대회가 인단협 요구안을 결의하는 본질이 흐려지고 정쟁으로 인해 심투시기를 놓치고 있습니다. 회의 진행에 필요한 존중과 배려, 이해가 아닌 불통과 집으로 비용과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안건 발의, 질의응답, 찬반 토론 각 삼 인, 표결 처리 한 시간 이내로 정리하여 불필요한 관행을 철폐시키겠습니다. 기호 일 번, 삼 번 후보 동지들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대의원대회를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대의원대회를 혁신할 것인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부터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호 일 번 지부장 후보 최종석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저는 숙박대대 및 어, 찬반 표결을 포함하여 올 이내 반드시 종결하겠다 입장을 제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입니다. 대의원대에서 매번 안건 처리마다 찬반 투표를 물어서 짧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규정에 맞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기호 일 번 선대본 후보 진영과 기호 삼 번 선대본 후보 진영, 그리고 이십구 대 임원선거에 참여하신 모든 활동가 및 조합원 동지들께 말씀드립니다. 이번 이십구 대 임원선거는 클린한 선거로 조합원 동지들에게 미래를 제시하고 사측을 상대로 당당히 투쟁하는 후보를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호 이 번 강성호는 인성바른 활동으로 젊고 패기 있고 강철 같은 투쟁력으로 사측과 당당히 싸울 유일한 후보입니다. 기호 이 번 강성호를 믿고 지지해 주십시오. 동지들, 우리 모두 이십구 대 임원 선거가 축제의 장으로 매김하여 조합원 동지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노동조합을 다시 희망찬 노동조합으로 만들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삼 번 정찬남 후보님 질의하시겠습니다.
기호 삼 번 지부장 후보의 정찬남입니다. 저는 기호 일 번 최종석 후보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의 근간을 흔들고 노동원의 갈등과 경쟁을 유발하는 성과연동제의 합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못된 합의라고 하면 왜 합의를 하셨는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기호 일 번 지부장 후보 최종석입니다. 어, 합의서에 보게 되면 성과 연동제가 아니라 보상 강화 제도입니다. 저희들은 현장에서 라인과 여러 가지 근무 조건이 틀린 경우에도 임금 자체가 편, 편, 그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조립 라인에 일하고 있습니다. 조립 라인에 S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노동 강도가 약한 데는 B, C로 나눠져 있고 그것도 받지 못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성과 연동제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성과 보상 강화제로 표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답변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기호 이 번 강성호 지부장 후보께 질문하겠습니다. 저번에 가장 큰 복지제도인 차량 구매 할인 제도를 단역까지 계약해가며 회사에게 유리하게 합의해 주셨습니다. 이 합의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회사는 노동조합을 파괴하기 위해 십 년을 준비합니다. 이십육 대 조직 연대실장으로 복무하며 최종태 지부장 동지와 백 시간이 넘는 파업투쟁을 전개했습니다. 회사는 그때 당시에도 단체협약 삼 종 세트를 자기들의 입맛대로 관철시키기 위해 노동조합을 계속해서 협박하고 유린했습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조합원들의 단체협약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제가 단체협약 삼 종 세트를 합의했을 당시 저희는 같은 조직임에도 불구하고 부결운동으로 단체협약 삼 종 세트를 막아냈습니다. 당시 노동조합이 임금 피케제 육십 세 기본급의 십 퍼센트를 오 퍼센트로 인하했고 라인수당 추가 오천 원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많은 것들을 현재 재직 중이자 위주로 합의를 했지만 사실상 사측에게 패배한 결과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강성호 후보님 죄송합니다. 네, 답변 내용과 좀 벗어나는 얘기를 하셔서 제가 마무리 발언을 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대 임원선거를 후보님 이하 운동원들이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후보님 이하 운동원들이 건강 잘 챙기시고 모두가 좀 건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호 삼 번 정찬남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일 번 최종석 후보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기호 일 번 지부장 후보 최종석입니다. 저는 이 번과 삼 번 후보 진영에 별도의 질의사항은 없습니다. 이번 이십구 대 임원선거가 정말 언행일치되는 선거, 뱉었으면 지키는 선거, 공약을 걸었으면 지키는 그런 임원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조합원 동지들과 약속했던 공약사항들을 지켜내고 그 지켜내는 일정에서 한치의 흐틀림도 없었습니다. 이번 선거가 정말 공명정대하고 비방보다는 비판보다는 깨끗한 선거로 조합원 동지들에게 축제를 만들어내는 그런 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모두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아자동차 이십구 대 임원선거 정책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 각 후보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드리며 정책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